자, success. 뭐야? 성공. 좋습니다. 이런 단어는 아주 대답을 잘해. 그지? <laughs> 성공이라고 하는 건 can lead, 이끌 수 있는데요. you, 너를 이끌 수 있어요. 근데 off니까 어디 바깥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거야. 어디 바깥으로? 너의 intended, 의도된 길 바깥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거야. 어? 그럼 약간 느낌이 이상하죠? 성공이라고 하는 건 너가 의도한 길보다 그걸 이탈해서 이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요, into, 어디 속으로 이끌 수 있냐면은 편안한 rut이래요. rut이라는 단어는 그냥 여기서 번역은 어떻게 했냐면은 사실은 틀에 박힌 생활이라는 걸로 번역을 했거든요. 근데 굳이 따지면은 관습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관습이라는 게 뭐야? 계속 해가지고 굳어진 거잖아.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그 번역대로 그냥 가면 좋을 것 같아요. 틀에 박힌 일상입니다. 틀에 박힌 생활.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루틴 이런 단어랑 비슷하겠죠. 그죠? 그게 어디 나와 있겠어? 오리온에 나와 있어요. <laughs> 자, 어쨌든 아, 그러니까 일단은 자, 봐봐. 이것도 아까 이십일 번도 테크놀로지에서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었잖아. 근데 얘는 어떠니? 성공에 대해서? 그지? 얘도 부정적인 시각을 지금 갖고 있는 거야. 그지? 어, 성공은 우리가 의도된 그러한 길에서 조금 벗어나게 만들고 편안하고 틀에 박힌 생활 속으로 가져다 준다라는 거야. 어, 한번 봅시다. 일단 편안하게 틀에 박힌 생활인데 얘도 약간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그죠? 자, 만약에 너가 good at, 잘해요. be good at 하면은 뭐뭐를 잘하다라는 뜻이죠. something, 무언가를 잘해요. 그리고요. 어, 여기서는 are well rewarded가 are랑 같이 온 겁니다. 그러면은 잘 보상을 받아. for doing, 하는 것에 대해서 뭐? it, 이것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잘 보상을 받아요. 여기서의 이것이 뭘까? something입니다. 그러니까 너가 무언가 잘하고 그 잘하는 거 하는 거에 대해서 보상 잘 받아라는 뜻은 뭐야? 너가 어떤 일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돈 많이 벌어 이런 뜻이야. 됐지? 그게 뭐야? 그게 성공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모의고사에선 잘 알아둬야 돼요. 성공은 지금 조금 안 좋은 어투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너가 뭔가를 잘하고 거기에 대해서 돈을 잘 벌어요 라고 하는 건 뭐야? 너가 성공을 해요 라는 뜻인 거잖아. 그지? 그럼 너가 성공한다면 너는요, 아마도 원할 겁니다. To keep, 유지하기를 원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알아둡시다. keep 다음에 목적어로 ing입니다. 이건 하나 체크해 둡시다. keep 목적어로 ing 받고요. 해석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continue는 to부정사와 ing를 둘 다 받고요. keep은 ing만 받아갖고 뭐뭐 하는 것을 계속하다예요. 그것도 체크해 두세요. 자, 그럼 너가 아마도 원할 거야. 그거 계속하기를 원할 거야. 뭐 그거라고 하는 건 당연히 요, 요 it이겠죠. something. 그 너가 잘하는 거 계속하기를 원할 거야. Even if 설령 주어가 동사일지라도죠. 그럼 설령 you 너가요 stop 멈출지라도야. 근데 뭘 멈춰? enjoying 하는 것을 멈추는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stop 다음에 ing 목적어인 거 받아주세요. 그럼 stop 목적어로 ing 받으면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예요. stop to부정사는 그렇지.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예요. 다릅니다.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은 너가 그거 즐기는 거를 설령 멈추더라도, 즉 더 이상 그거 즐겁지 않더라도 그냥 계속 그거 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냐면은 여러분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항상 그 좋아하는 걸 직업으로 갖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좋아하는 거 직업으로 가지면 그거 싫어질 확률이 높아요. 이 사람이 그래, 마음이. 사람 마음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 이게 이런 거야. 내가 사실 이거 여기서 너희들한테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거 지금 올인원 막 만들잖아. 올인원 만드는 거. 이거 올인원 만드는 걸 사실은 이 학원에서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이 학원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내가 항상 만들어 오던 거야. 그래서 이 올인원 폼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지금 다른 선생님들 좀 보면 아시겠지만 달라요, 제가. 제 폼이 좀 달라. 왜냐면 나는 그냥 내가 하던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는 거랑 이 학원에서 해달라고 하는 거랑 그게 크게 다르지 않아 갖고 그냥 제 걸로 그냥 계속 밀고 가가는 거거든요. 이 폼도 그래서 다 달라요. 다른 선생님들이랑. 근데 어쨌든 이거 그냥 내가 하는 거거든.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그냥 원래. 다른 학원에서도 그냥 내가 하던 거였어. 계속 하던 건데 여기서 하라 그러잖아? 그럼 왠지 괜히 아씨 하기 싫어. <laughs> 원래 하는 거야. 내가 나는 원래 했었어. 이 학원이든 저 학원이든 저 학원이든 항상 했었던 거거든. 근데 아 괜히 여기서 하라니까 그냥 귀찮아 죽겠어. 하기 싫어. 근데도 그냥 해요. 이게 사람이 하라 그러면 하기 싫어. 너희들도 공부도 그렇잖아. 공부도 그냥 내가 아 오늘 좀 공부 좀 해볼까 하면서 약간 좀 몸 풀고 있어. 근데 갑자기 엄마가 와서 공부하래. 그러면 아 할라 그랬는데 개빡치네. 아 한다고. 나 하려고 했어. 지금 애 안 잤잖아. 막 이러면서 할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라도 그게 직업이 되면은 직업이 되면 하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내가 게임하는 게 좋아. 게임하는 게 좋은데 프로게이머가 됐어. 그럼 프로게이머가 됐으면은 이제 뭐 하겠어? 게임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게임은 이제 내 직업이잖아. 프로게이머가 되면은. 그럼 이제 감독이나 코치들이 와가지고 뭐라 그랬어? 게임하라고 뭐라 그럴 거 아니야. <laughs> 그럼 뭐 하고 싶겠어? 아, 게임 안 하고 잠깐만 좀 어디 좀 놀다 오고 싶고 막 그럴 거라고. 원래 그렇습니다. 인생이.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해 주지만 직업은 어, 좋아하는 것보단 잘하는 걸 하세요. 그게 좋아, 차라리. 왜? 어차피 직업 되면 다 하기 싫어지거든?
응? 뭐라고? 찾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잘하는 게 없으면 찾아야 돼요. 어, 잘하는 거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정 안 되면 좋아하는 거 하세요. 근데 보통 좋아하면 잘할 확률이 높아. 그건 맞아. 어, 근데 어, 한번 그렇게 알아보세요. 그리고 그 생각도 좀 해야 돼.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도 잘 구분해야 돼. 내가 여러분들 게임 다 좋아하잖아. 근데 다 잘하는 건 아니지. 아니 이게 굳이 굳이 얘기를 하자면 게임 다 좋아하는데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럼 너희들이 그 게임으로 직업을 할 수 있겠니까지 가면은 사실 그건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은 그냥 그거는 취미로 하고 적당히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쏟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 잠깐 잠깐 하는 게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해소해주고 그럼 이제 좋은 거겠죠. 그죠? 근데 너무 또 그거에 막 되면 안 돼. 그래서 주를 잘 정해야 돼. 내 주로 하는 게 뭐고 부로 하는 게 뭔지 그걸 잘 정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꼭 찾으시길 바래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거의 장담컨대 대학을 가기 전까지는 그거 못 찾아. 왜냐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고등학교 가서 대학교 입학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제 뭐 해야 돼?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하지. 국영수사과만 계속 뚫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런 애들한테 뭘 바라겠니? 솔직히. 그지? 너희들 꿈이 뭐야? 당연히 모르지. 국영수사과만 공부했는데 어떻게 꿈이 있겠어. 그러니까 꿈은 그냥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사세요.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되면은 많은 활동을 할 거야, 여러분들이. 그럼 거기서 여러분들 꿈을 찾으면 돼요. 그럼 과는 어떻게 정해요? 특수한 과가 아닌 이상 그냥 대충 그냥 어 그냥 좋은 대학교 가서 적당한 게 과 적당히 골라갖고 좋은 대학 간판 일단 걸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알아서 갈 길 찾아가시면 돼요. 분명히 거기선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과보다는 대학을 일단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딱히 없다면, 딱히 정해진 게 아니라면은 대학 일단은 보고 가시는 게 조금 유리할 거예요. 알겠죠? 근데 어 뭐 내가 대학 가기 전에 뭐 나의 적성을 찾겠어. 뭐 좋은 시도이긴 하지만 가성비는 좀 떨어집니다. 알겠죠? 뭐가 다 얘기 나지? 어쨌든 어쨌든 어, 너가 설령 그거 좋아하는 거를 즐길지라도 너는 그거 계속 한다는 거야. 왜? 돈 많이 주니까. 그렇지 않겠니? 그지? 어, 막 하기 싫어, 하기 싫은데 어, 돈이 어, 통장에 막 엄청 꽂혀 나와. 그러면은 어, 하기 싫어도 할 거 아니야. 그지? 어, 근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갑니다. The danger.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that 이하의 사실이야. 그러니까 뭐가 위험하냐면 that 이하의 사실이 위험해. One day, 어느 날 you look around. 너가 주변을 돌아본다고. 그리고 깨달아요. 뭘 깨닫냐? that 이하의 사실을 깨달아. 뭘 깨닫는데? 너가 so deep. 너무나 깊어요. 어디에? 이 편안한 이 틀에 박힌 생활이 너무나 그 속에 너무나 깊이 있다는 걸 너가 깨닫는 거야. 그 다음 여기 that절 왜 나왔을까? 색깔이 딱 칠해져 있죠. So that 구문입니다. 그럼 너무 뭐뭐해서 주어는 동사 한다야. 다시 뭐라고? So 다음에 형부 나오고 그 다음에 that절 나오면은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너무 뭐뭐 해서 주어가 동사한다예요. 주어가 동사한다. that절이니까 주어 동사 찾아줘야 됩니다. 그럼 너무나 깊이 그러한 틀에 박힌 생활에 있어서 뭐가 뭐 할 정도냐면은요. 너는 no longer 더 이상 can see 볼 수가 없다라는 거야. 너가 더 이상 뭘 볼 수 없냐면은 해를 볼 수 없는 거야. 빛을 이제 앞으로 볼 수 없는 거야. 또는 또는 breathe fresh air니까 신선한 공기를 숨을 쉴 수가 없는 거야. 병렬 구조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지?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이야? No longer can 정도가, 아, can no longer 정도가 생략이 됐겠죠. 그지? 그러니까 그렇다는 사실을 너는 깨달을 거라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고개를 들어보니 어, 나의 자아가 없어지고 나는 그냥 계속 일만 하는 이러한 존재가 돼버린다는 거야. 자, 사이드인데요. 주변이야. 옆에. 근데 뭐의 옆이냐면은요. 이 틀에, 틀에 박힌 그러한 생활의 옆은요. have become이면은요. 됐는데 과거에 돼가지고 현재 그렇게 된 상태라는 뜻이에요. 근데 어떻게 됐냐면은 so slippery 하게 되었대요. 너무나 미끄럽게 되었대요. 옆에가. 옆에가 너무나 미끄럽고요. 그 다음에 so that 구문 또 나옵니다. 너무나 미끄러워가지고요. 이것은요. would take, 걸리게 할 거예요. 뭘 걸리게 하냐면요. superhuman effort니까 초인적인 노력이 걸리게 한다라는. 근데 이것이 뭔데? 아, 여기 어법이 좀 많이 나오네. 자, 여기서 이것이라고 하는 거는 가주어입니다. 진짜 주어는 to climb이 진짜 주어가 되겠네요. 그럼 climb out이니까 뭐야? 기어서 올라가기에는, 기어서 빠져나가기에는, 올라가 빠져나가기에는 초인적인 노력이 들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미끄럽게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요거는 조금 아셔도 되고 몰라도 되는데 여기 would 시제 왜 들어갔을까? 잘 생각해봐. 왜 과거에 would 시제가 들어갔을까? 예. 한번 생각해봐.
한번 진짜 뭘 얘기하냐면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절대 못 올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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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내용이고 would가 왜 나왔냐고, 어법으로.
뭐를 말하기 위해.
말하기 위해서? 그냥 will 하면 안 돼? 어. 어? 현재 완료? 현재 완료가 뭐길래?
과거
어, 과거부터 쭉 해왔어. 그러면은 과거부터 이렇게 해왔고 그래갖고 현재 못 올라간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 어? 확신? 확신.
약간 뭔가 will은 강한 의지나 그런 표현인데 would는 그에 비해서 조금 더 약.
어. 응, 응, 응. 응. 아, 약한, 그래? 어, 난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어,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해봤어요. 아, 몰라. 그것도 답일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어떻게 봤냐? 이건 뭐 사람 시각 차이입니다. 저는 이거 가정법이 좀 들어간 거라고 봤어요.
왜 가정법이 들어간 건지도 잠깐만 설명을 해줄게요. 가정법이라고 하는 거는 현재 그렇지 않지만 그럴 거다라는 느낌이잖아요. 그럼 봐봐. 여기서는 지금 초인적인 능력이 들어 안 들어? 사실은 안 들거든? 근데 그 정도가 들을 정도라는 뜻이니까 약간의 현재의 반대의 느낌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정법의 느낌을 줘서 would가 쓰이지 않았을까? 그건 뭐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데 어쨌든 이후에 어쨌든 여기에서는 과거 시제 would가 쓰였다. 요거 정도는 좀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 뭐예요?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이런 뜻이 있잖아. 여기서는 효과적으로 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이런, 이런 뜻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즉, 보통 이런 건 이제 즉이잖아요. 즉, 그래서 실질적으로 you are stuck이면 뭐야? 스틱의 피피형이니까 너는 꽉 붙들어 매져 있는 거야. 갇힌 거지. 됐니? 그럼 봐봐. 위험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언제나, 그러니까 너가 이제 성공을 해가지고 돈을 막 많이 벌고 있어. 그지? 근데 어느 순간 딱 위험성이라고 하는 너가 어느 날 딱 돌아봤을 때 그럴 때 어떻다는 거야? 내가 너무 틀에 박힌 삶을 살고 있어가지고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 삶을. 그렇다는 소리는 뭐야? 새로운 거를 시도를 잘 이제 못 하겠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린다. 그지? 그렇게 된다는 건 뭐야? 너기, 너가 거기에 꽉 그냥 붙들어 매져 있다라는 거지. 그거 이제 발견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성공이라는 건 지금 이 사람은 좋게 봐, 안 좋게 봐? 약간 안 좋게 보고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이것은요, 하나의 상황이래요. 어떠한 상황인데 situation 다음에 where가 나오지 않고 that이 나왔네요. 뭘까? 그러면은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worry, 걱정하고 있어요. 뭐라고 걱정하냐면은 that 이하라고 걱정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걱정하는데 그들이 are, 존재하는 거야. in, 어디 속에 존재하는 거야? 그 상황 속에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in의 목적어로 that이 온 겁니다. 됐어? in의 목적어로 that이 온 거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입니다, 쟤는. 그럼 잘 봐봐. 만약에 in을 빼면, 만약에 in을 빼면 여기 있는 that은 뭐로 바뀔까? where로 바뀔 수 있겠지. 또는 그치, in which로 바꿀 수 있겠지. 아, 좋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이해되죠? 어, 여기 있는 in을 빼고 이쪽으로 가면은 where나 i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많은 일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지금 그 상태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상태라고 이게. 어떤 상태인데? 갇혀있는 상태. 됐어? 근데 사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은 <laughs> 많은 사람들은 well rewarded 받지 않고 있다고 생각해, 나는. 하지만 그렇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대. 그 다음 poor한 employment market입니다. 즉 형편없는 고용 시장은 has left, 남겨놨다라는 거야. them, 그들을 남겨놨대요. 그 다음에 left 목적어 ing 하면은 이놈을 목적 보어로 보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로 봅니다. 어쨌든 ing 나왔다는 거 보시면 되는데요. 느끼고 있는 그들을 남겨놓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has 피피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 남겨놓아서 지금 현재 남겨진 상태인 거야. 그들이. 어떤 상태로? 느끼는 상태로. 뭐라고 느끼고 있는데? locked, 갇혀 있다라고 느끼는 거야. 됐어? 그럼 저기서의 그들은 누구니? 여기 있는 many working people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이 갇혀있게끔 느끼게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 갇혀 what? 그것에 갇혀 있는 겁니다. 됐어? 근데 그것이 뭔데? 그것은 maybe, 아마도 하나의 안전하고 심지어는 well-paying이면 돈을 많이 주는 이란 뜻이에요. well-paid 아닙니다. well-paid면 돈을 많이 받는인데 well-paying이면 돈을 많이 주는 이란 뜻이에요. 그럼 봐봐. 안정적이고 심지어 돈도 많이 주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뭐한? unsatisfying이야. unsatisfied 아니에요. 그럼 뭐야? 만족스럽지는 않은 이란 뜻이야. unsatisfied면은 뭐야? 만족을 느끼는인데 여기에는 직업이잖아. 직업. 직업이니까 만족을 느끼는 직업이 아니라 만족을 주지 않는 직업으로 봐야겠지. 맞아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심지어 돈도 많이 주지만 궁극적으로는 만족을 주지 않는 그러한 직업인 것 속에서 갇혀 있다라고 느끼는 그들로 남겨놓았다. 그들을 그렇게 느끼게 만들어놨다. 이런 뜻이겠지. 됐니? 됐어? 좀 어려웠어요. 이 마지막 문장. 마지막 문장 어법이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도 so that 구문이 두 개나 들어갔었죠. 조금 여기는 어법 좀 체크를 해주면 좋은데 근데 뭐 사실은 모르겠어요. 요번에 중앙고는 배운 데에서 어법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 한 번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건 뭐야? 아, 성공이라고 하는 것에 조금 부정적인 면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뭔데? 그 틀에 박혀서 사는 거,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어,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어, 모르겠어요. 지금은 지금은 좀 어, 지금 나나 잘하자 이런 마인드로 좀 가고 있는데 지금 앞길이나 잘 하자 이런 마인드로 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성공하시면은 계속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